자, 우리 오늘 뭐 하루 종일 의원 카톡방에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투쟁을 이렇게 폄훼할 수 있냐고 난리가 났고 결국 한동훈 후보는 사과를 했는데요. 어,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공소 취소를 당론으로 법무부 장관께, 공소 취소 요청을 법무부 장관께 하는 것을 당론으로 정하자, 이런 유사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상현 후보님 찬성하십니까?
저 찬성합니다.
원희룡 후보님 찬성하십니까?
찬성합니다.
자, 한동훈 후보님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공소 취소는 법무부 장관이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여, 여전히 여전히 생각이 바뀌지 않으셨군요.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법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 자, 너무 버, 아직도 검사신 것 같아요. 공소 취소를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없다라는, 그래요. 담당 검사가 하죠. 그럼 또 얘기하시겠죠. 법무부 장관은 구체적 사건의 수사지휘권이 없다. 검찰청법에는 구체적 사건의 수사지휘권이 있고요. 사실은 정말 저는 아, 아직도 지금 검사에서 벗어나지 못하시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이 공소 취소 요청을 이, 그 해당 검사에게 요청하는 게 맞겠습니까? 법무부 장관은 일반적인 사건의 수사지휘권이 있고요. 또 구체적인 사건에 있어서는 검찰총장을 통해서 수사지휘권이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에게 요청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당론으로 이러한 것을 어, 우리의 의사를 표시하고, 저는 그 정말 아직도 하나의 틀에서, 틀 안에서 어, 벗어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다음 한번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성과를 한번 볼까요?
답변을 드릴까요? 답변을 드릴까요?
지금 자꾸 그런 말씀하시는데 검사로서는, 문재인 정부의 검사로서는 엄청난 활약을 하셨어요. 양승태 대법원장 기소하셨죠? 기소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예, 기소했습니다.
네.
대통령님의 지휘를 받았습니다.
담당 총장이셨죠?
예, 대통령님의 지휘를 받았습니다.
네. 자꾸 대통령님을 끌어들이시지 말고요. 자, 모두 무죄 났습니다. 그것으로 김명수 대법원의 정말 무도한 어, 사법부의 파괴를 가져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모두 무죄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문재인 정권 때는 이렇게 칼이 잘 들더니 우리 정권 와서 하나도 우리가 궁금한 사건을 해결하신 게 없습니다. 국기문란 사건, 서해 공무원 사건, 강제북송 사건, 여기에 대해서 수사, 이런 국기문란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라, 이렇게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당연히 있습니다. 제가 한 것을 모르시는 거고요. 그리고 전 나 의원님 말씀하신 것이 저는 민주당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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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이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감사원은, 감사원은 이것을 밝혔는데 왜 우리는 제대로 못했을까요?
법무부 장관이 어떤 특정 사건의 정치적 사건에 대해서 어떤 방향성을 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겨서 할 수 있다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재인 정권,
저는 그, 그 점을 그 점을 좀 잘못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저는 한동훈 장관은요, 어, 법무부 장관으로서 제대로 해야 될 일을, 진짜 해야 될 일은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일을 하시지 않았다고 봅니다.
예, 나경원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간.